한니발 원작 SCP 괴담 목적 3부 일련번호 657 죽음을 예견하는 사나이. 마이클은 공원 벤치에 앉아있는 남성을 10분째 쳐다보고 있었다. 그는 마이클이 보고 있는 동안엔 조그만 미동도 없이 하늘만을 쳐다보고 있었다. 마이클 자신도 왜 그를 쳐다보고 있는지 이유를 알지 못했다. 그는 그냥 평범한 사람이었다. 하지만 그와 다른 사람들 사이엔 딱 한 가지 다른 점이 있었다. 분위기. 그는 다른 사람들이 풍길 수 없는 음산한 분위기를 풍기고 있었고 10분 동안 그를 관찰하고 있던 마이클은 가끔씩 왠지 모를 소름이 끼치는 것을 느꼈다. 저 사람은 대체 뭐야? 뭔데 이런 분위기를... 마이클이 혼잣말을 내뱉을 때였다. 공원 입구에서 할머니를 데리고 걸어오는 여인이 보였다. 그녀는 두리번거리며 앉을 자리를 찾는 것 같았지만 휴일의 공원 벤치는 어느새 꽉 차 있었다. 놀고 있는 아이들을 흐뭇하게 쳐다보는 부모님들, 산책하다 잠시 휴식을 취하고 있는 연인들, 그리고 놀다 지친 아이들로 벤치는 빈 공간이 없었다. 딱 한 군데, 이상한 남성이 앉아있는 벤치를 제외하곤. 한참을 두리번거리던 여성이 하는 수 없다는 듯이 할머니를 그 남자 옆에 앉혔다. 하지만 벤치가 조금 작았기에 그 남성과 할머니의 몸이 조금 부딪혔고 할머니가 그 남자의 손등에 손을 살짝 얹으며 미안하다고 사과했다. 그 순간 그 남자가 허공을 향하던 시선을 할머니에게로 향했다. 2018년 12월 19일 오후 4시 57분. 마이클은 남성의 말에 깜짝 놀랐다. 저 남자는 대체 뭐야? 아니 갑자기 왜 뜬금없이 저런 말을 하는 거지? 마이클은 애써 침착하려고 노력했다. 하지만 그와 달리 남성 옆에 앉아있던 여성과 할머니는 그럴 수 없었던 모양이다. 그녀들은 그의 갑작스런 행동에 화들짝 놀라더니 이내 자리를 떠났다. 마이클은 용기를 내어 커다란 가방을 든 채 그의 옆으로 자리를 옮겼다. 그리고 말을 걸었다. 저기, 안녕하세요. 허공을 향하던 그 남성의 시선이 마이클에게 옮겨갔다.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제가 옆자리에 좀 앉아도 될까요?
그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저기... 마이클은 자리에 앉으며 그에게 물었다. 아까 그 할머니에게 말씀드린 시간은 무슨 시간인가요? 아니, 뭐 특별한 의미라도 지닌 시간입니까? 지켜보고 계셨군요. 마이클은 머리를 긁적이고 나서 대답했다. 네. 그쪽이 풍기는 분위기가 남들과는 좀 달라서 말이죠. 좀 눈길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한 10분쯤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말을 하시길래. 손 좀 줘보실래요? 네? 손은 왜... 대답은 그렇게 했지만 어느새 마이클의 손은 남자의 무릎 위에 놓여 있었다. 그리고 그 남자의 손이 마이클의 손 위로 포개졌다. 2018년 12월 19일 오후 5시 10분. 그의 입에서 다시 의미를 알 수 없는 시간이 튀어나왔다. 마이클은 궁금증을 참지 못하고 약간 큰 소리로 그 남자에게 물었다. 아니, 대체 뭐 하시는 겁니까? 그 시간들이 대체 무슨 의미가 있는 거냐고요? 죽는 시간. 뭐요? 그대들이 죽는 시간을 예견해 준 것뿐이야. 아니, 그게 무슨... 아까 전 그 할머니는 12월 19일 오후 4시 57분에 죽는다. 그리고 너는 12월 19일 오후 5시 10분에 죽는다. 즉, 너희들은 모두 오늘 죽는 거야. 마이클은 침을 꿀꺽 삼켰다. 이 남자는 알고 있다. 아니, 왜, 뭐 때문에 죽는 거죠? 그건 알지 못해. 나는 그저 시간만 예측할 수 있어. 마이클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laughs> 아니, 그거를 대체 어떻게 믿죠? 너에게 내 말을 믿으라고 설득시키고 싶진 않아. 믿든 안 믿든 너의 자유니까. 그는 그 말을 끝으로 자리에서 일어나 공원 바깥으로 걸어나갔다. 그리고 걸어가는 도중 길에서 부딪히는 이들에게 죽는 시간을 예견해 주었다. 처음 부딪힌 남성은 대낮부터 술에 취해 있었고 그에게 내려진 시간은 2018년 12월 19일 오후 5시 정각. 두 번째로 부딪힌 문신을 한 남성에게 내려진 시간은 2018년 12월 19일 오후 4시 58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딪힌 여성에겐 2018년 12월 19일 오후 5시 정각. 그렇게 그 남자는 마이클과 할머니를 포함한 총 5명에게 사형 선고를 내린 뒤 공원을 떠났다. 마이클은 손목시계를 확인했다. 오후 4시 56분. 마이클은 벤치 옆에 놔두었던 가방을 열었다. <laughs> 저 남자는 대체 어떻게 알고 있는 거지? 마이클은 가방에서 총을 꺼냈다. 등 뒤에서 따가운 시선이 느껴졌지만 마이클은 개의치 않았다. 그는 천천히 소총에 탄창을 끼워 넣었다. 그제서야 주변에서 비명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하지만 때는 너무 늦었다. 첫 발은 그 남자의 분위기에 눌려 옆으로 자리를 옮겼던 할머니를 향했다. 그녀는 쓰러졌고 마이클은 손목시계를 확인했다. 4시 57분. 그는 도망가던 남자를 향해 두 번째 총알을 발사했다. 시간은 아직 57분. 마이클은 무척 천천히 움직였다. 나를 벼랑 끝까지 몰아넣은 이 나라에 엄청난 혼란을 초래하고 이 나라의 위상을 땅바닥까지 끌어내리고 싶었다. 마이클은 천천히 걷다가 그 남성과 부딪혔던 문신을 한 남성에게 다시 한 발을 발사했다. 그리고 손목시계를 쳐다보았다. 4시 58분. 그의 예견이 정확하게 맞아떨어졌다. 그 남자는 대체 뭘까? 마이클은 또다시 천천히 걸었다. 그러다 술에 취한 취객이 상황 파악을 하지 못한 채 주변을 어슬렁거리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다. 그는 다시 한번 한 발을 발사했다. 시각은 5시 정각. 총소리가 울려 퍼지자 근처 수풀 속에 숨어있던 여자가 놀라며 뒤로 나자빠졌다. 마이클은 그녀를 향해 총을 발사했다. 역시 5시 정각. 그 남자의 예견이 모두 맞았다. 모두들 그 남자가 예견한 시간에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다. 대단하구만. 잠깐. 순간 마이클의 뇌에 스치는 시간. 오후 5시 10분. 그가 마이클의 죽음으로 예견한 시간이었다. 마이클은 자신의 죽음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없었다. 그자를 죽여야 한다. 그를 죽이면 그의 예견이 빗나갈지도 모른다. 그런 생각에 마이클은 재빨리 공원 밖으로 나가 그를 찾아 뛰어다녔다.
한참을 헤맨 끝에 그 남자를 찾을 수 있었다. 주변엔 경찰차의 사이렌 소리가 요란하게 울려 퍼지고 있었다. 그 남자는 마이클과 차도를 하나 두고 서 있었다. 신호등은 빨간불이었지만 마이클은 보지 못했다. 마이클은 그에게 총을 겨눈 채 천천히 앞으로 걸어나갔다. 당신! 대체 정체가 뭐야? 그 남자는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았다. 당신 알고 있었지? 내가 그들을 죽일 거란 사실을. 마이클은 손목시계를 쳐다보았다. 5시 9분. 1분 남았다. 젠장. 마이클은 방아쇠를 당겼다. 하지만 두려움으로 인해 손이 심하게 떨리고 있었고 총구를 나간 총알은 빗나가 그 남자의 옆에 있던 표지판을 향했다. 그 남자는 그저 가만히 서서 마이클을 바라보고 있었다. 젠장! 마이클은 다시 한번 방아쇠를 당기려고 손가락에 힘을 주었다. 그때 엄청난 충격이 그를 덮쳤다. 마이클은 하늘로 날아올랐고 5m가량을 날아간 후 땅으로 떨어졌다. 정신이 점차 혼미해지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때 마이클의 손목시계가 그의 시야에 들어왔다. 5시 10분. 그가 맞았다. 마이클은 몸에 있는 힘을 모조리 끌어모아 필사적으로 그에게 물었다. 너 알고 있어. 하지만 마이클은 질문을 끝내지 못했다. 마이크의 시신을 뒤로하고 천천히 걸어가는 남자의 옆엔 어느새 제이크와 윌리엄이 서 있었다. 이봐, 미리 이야기라도 해줬으면 좋잖아. 저 남자가 살인자라고. 그럼 우리가 막을 수도 있었을 텐데 말이야. 난 단지 시간만 예측할 뿐. 죽음과 관련된 이유와 상황, 그런 건 전혀 예측할 수 없어. 아, 참 그랬지. 그나저나 이제 어떡할 거야? 기지로 돌아가야지. 윌리엄이 고개를 갸웃거리며 답했다. 이 사건은? 그건 경찰들이 해결할 일이고 저자가 왜 저런 짓을 벌였는진 궁금할 테지만 뭐 우리가 지금 여기 있으면 곤란하다고. 제이크는 남자의 손을 잡아 끌었다. 2018년 12월 21일. 제이크는 재빨리 그의 입을 막았다. 말하지 마. 예전에 들었잖아. 안 그래? SCP-657은 고개를 끄덕였다.
일련번호 SCP-657. 죽음을 예견하는 사나이. SCP-657은 누군가의 사망 시간을 매우 정확하게 예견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예견을 하기 위해서는 SCP-657이 그 사람과 신체 접촉을 해야 한다. 여기서 접촉이라 함은 지속적 침습적 접촉일 필요가 없으며 악수 정도만으로도 충분하다. 다음날 살처분될 예정인 D계급 인원에게 노출시켰을 때 SCP-657은 아무런 주어진 정보 없이 사망시간을 분단위까지 정확히 예견할 수 있었다. 10년 이상 뒤에 죽을 사람을 SCP-657에게 노출시켰을 경우 사망하는 연도 이상의 정보를 얻을 수는 없었다. SCP-657은 죽음의 이유나 죽을 때의 환경 같은 다른 정보는 알 수 없다고 주장한다. 현재까지 SCP-657의 예견은 모두 정확히 들어맞음이 확인되었다.